안녕하세요. Every Berry입니다. 드디어 2024년 다시 growing season이 다가왔는데요. 저 오늘 이제 밖에다 직접 뿌릴 씨들 좀 준비해 봤습니다. 오늘 뿌릴 씨는요, 상추 종류하고 또 추위에 좀 잘 견디는 십자가 채소들을 직파하려고 합니다. 아직 땅들이 이렇게 얼어 있는데 그래도 여기다 씨를 뿌리면요, 이제 해 녹으면서 땅에 녹으면서 또 뿌리도 내리면서 자기가 알아서 싹이 나더라고요. 지금까지 경험을 보면요, 한 영하 3도, 많게는 영하 5도까지도 이 상추들하고 배추 종류, 열무 종류 이런 것들은 죽지 않고 또 얼었다가 다시 잎이 녹으면서 살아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뭉퉁그려서 뿌려놓고 여기서 싹이 나면 어느 정도 큰 다음에 정식을 해야죠. 줄 맞춰서 쫙 심어놓고 이제 여름 내에 따먹고, 또 복초이나 열무 같은 거는 이제 <laughs> 흰나비 나오기 전에 한번 싹 뽑아서 먹고 할 계획입니다. 상추 씨들은 로메인 상추하고 적상추를 심었는데요. 이게 다 제가 거둔 채취한 씨들이기 때문에 얼마나 발화가 많이 될지 잘 몰라서 그냥 막 뿌리고요. 그다음에 이제 돌산갓이 이게 벌써 3년 묵은 씨예요. 그러니까는 100% 아마 발화되진 않을 겁니다. 대충 이렇게 뿌려놓고 나는 거 정리해서 보겠습니다. 이 복초이 씨도 이것도 오래됐어요. 그래도 아마 조금은 나올 것 같고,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요 열무씨는 이게 한 거의 10년 넘은 것 같아요. 작년에 뿌려보니까 거의 안 나요. 그래서 지금 이거 꽤 많은 양인데 그냥 여기다 다 뿌려서 나면 나는 거고 못 나오면 안 나오는 거고, 이 묵은 씨들이 있으면은 너무 헷갈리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다 소진해 보려고 합니다. 상추 씨는 덮어주지 않아도 되는데 너무 이제 바람에 날아가든지 아니면 새들이 와서 너무 먹을까 봐 살짝 이렇게 좀 뒤집어 줬습니다. 흩어뜨렸다고나 할까요? 이렇게 좀 광발을 하는 거니까 해를 봐야지 싹이 잘 납니다. 항상 뿌려놓으면 어디에 뭐 심었는지 잘 모르기도 하고, 어떤 십자과 채소는 처음 새싹 나왔을 때는 뭐가 뭔지 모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나무 젓가락에다가 이름 써가지고 구역별로 하나씩 꽂아서 어디에 뭐 심었는지 확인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나온 김에 요 밑에 제가 지난년에 마늘 심어 놓은 거 한번 보러 나왔는데요. 마늘이 거의 잘 나오고 있어요. 300개 다 나와서 잘 커졌으면 좋겠습니다. 마늘은 그래도 토끼가 안 먹으니까 이렇게 잘 구석구석 나오고 있습니다.
여기는 라일락나무 밑에 있는 삼동파 있는 데인데요. 삼동파 구근에서 이제 파가 나오고 있죠. 근데 지난번에 제가 파 토끼가 안 먹는다고 했는데 토끼가 먹고요. 파는. 또 그 건너편으로 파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좀 맛을 봤더니 이거 마늘이에요. 제가 옛날에 마늘 주화를 여기다가 몇 개 심어놨거든요.
이건 마늘이네.
그게 아직도 살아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옛날에 주화 심어놓은 거 나오나 보다.
그리고 여기는 이제 담장 밑에 더덕 있는데 제가 달래 심어 놓은 건데요. 달래가 썩 잘 크질 않네요. 죽지는 않는데 알도 굵어지지도 않고 그래서 올해도 먹기는 힘들 것 같은데 하여간 일단 달래 맛은 납니다. 그리고 이제 앞에 화단도 한번 잠깐 가볼게요. 올해 토론토 날씨가 너무 따뜻해가지고 벌써 튤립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근데 이제 앞마당에 보면 이 주황색이 벌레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참 눈에 거슬려요. 그런데 찾아보면 그렇게 해충은 아니라고 하는데 너무 징그럽게 많아져서 새가 가끔 보면은 새가 와서 먹긴 먹어요. 그런데도 아직도 너무 많습니다. 아주 초봄부터 너무 많은데 벌레 해충은 어떻게 해야 되나. 그 와중에 또 무스카리하고 튤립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토끼도 많이 극성을 부리는 것 같지 않고 앞마당에 튤립은 잘 될 것 같습니다. 올해 저는 너무 많은 종류의 야채 안 할 거고요. 이제 꼭 먹는 거, 꼭 필요한 것만 몇 개 하려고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고추고요.
그리고 모종 내는 김에 아주 더디게 크는 버베나하고 로벨리아도 씨를 좀 뿌려서 모종을 만들려고 합니다.